출생에 관련해서 아름다운 전설이 전해지고 있다. 당연기에는 묵자가 태어날 때 어머니가 대낮에 에서 검은 새가 방 안으로 날아들었는데 휘황찬란한 빛이 나서 눈을 똑바로 뜨지 못했으며 깜짝 놀라서 깨어서 묵자를 낳았다고 기록되었다. 고대 봉황의 명칭은 적이었다. 꽁적. 적의 상단은 우이고 하단은 추로 모두 큰 새라는 뜻이다. 따라서 그의 부모가 아들을 묵적이라고 이름 붙였다. 명대 만력 십삼 년의 등현지에도 다음과 같은 전설이 수록되었다. 등주시 목석촌 서쪽은 호태산 모기산으로 호태산 동남쪽에 자리한 큰 산 이름은 낙봉산이라고 불렸다. 그 산은 파도치듯이 굴곡 있었는데 전설에 따르면 봉황이 이곳에 내려앉아서 그런 이름을 얻었다고 한다. 산동반도가 공자도 태어나고 동이족들 이쪽이 사는 데 아닙니까? 황해 그 벨트 따라가지고 동이족들이 쭉 분포했죠. 멀리는 뭐 일본까지, 몽골이라든지 뭐 파미르 고원 이런 데까지. 등주 사람들은 낙봉산을 가리켜서 묵자의 탄생지라고 말했다. 봉황은 중국 고대 전설에서 모든 새 왕으로 깃털이 아름답고 소리가 듣기 좋아서 고귀한 것으로 여겼다. 봉, 수컷은 봉, 암컷을 황이라고 한다. 오동나무 가지를 모아서 스스로를 불태워서 태양신에게 날아간 뒤에 뜨거운 불 속에서 다시 태어난다. 피닉스, 이집트의 그 전설도 여기서 나온 거죠. 봉황은 용, 거북이, 기린과 함께 고대인들이 천지 사이에서 사령으로 추앙했다. 네 가지 신령스러운 동물. 주루 문화는 동이 문화의 일부분으로 동이 문화와 태양 숭배와 까마귀 숭배를 다 썼다. 우리 삼조고 있지 않습니까? 고조선, 고구려도 숭배. 그리고 까마귀 자체가 크록스라고 해서 태양 흑점도 상징하지만 이제 예수 그 십자가도 상징하죠. 삼조 지역에서는 고대로 까마귀를 아끼고 공경하는 습속이 있다. 이곳 사람들은 현조, 검은 새죠. 조상으로 삼고 봉황을 현조가 진화한 것으로 여겼다. 소호 시대는 동이인의 까마귀 숭배가 절정에 닿았다. 소호는 상고시대 희와 부락의 후예이자 동이족의 수령으로 오제 중에 하나이다. 영, 진, 황, 강, 이 등 수십 가지 성씨의 시조이다. 영씨가 진시황이 영씨 아닙니까? 진나라 진. 소호는 모든 새의 왕으로 칭해진다. 그렇죠? 봉황이 원래 좌시전 소공 십칠 년에 우리 고조 소호 지가 즉위할 때 마침 봉황새가 날아들었다. 이 새로서 이를 기록하고 백관의 우두마리를 모두 새와 관련해서 명명했다고 기재했다. 고, 고구려 사람들도 뭐야 꽁깃털 그 관복에다 꽂지 않습니까? 모자에. 사기 은본기에 따르면 은나라 시조 설의 어머니는 간적인데 유융씨의 딸이자 제곡의 둘째 부인이었다. 간적 등 세 사람이 함께 목욕하다가 현조가 알을 떨어뜨린 것을 보고 간적이 받아삼켜서 설을 잉태했다고 했다. 이는 묵자의 출생과 방식은 다르지만 결론은 같은 기록이며 은나라 사람은 잠재의식 속에서 까마귀 숭배를 설명한 것이다. 하대의 상족이 바로 동이족의 한 갈래이며 그들은 까마귀를 조상으로 했다. 일설엔 서가 도읍한 번이 지금의 상조 산둥성 텅저우시에서 등주는 한때 번연이라고 불렸다고 한다. 산동반도에서 튀어나온 게 등주죠. 네. 뾰족하게 나온 게. 훗날 상족이 서쪽으로 이주해서 하왕조에 이어서 중국의 두 번째 왕조를 건립했지만 까마귀 숭배의 전통은 여전히 동방에서 성행했다. 한 시대의 의식은 고통치자로부터 발현했다. 은대의 까마귀 숭배는 부족국이었던 문왕의 서주에 영향을 미쳤다. 주 무왕이 주왕을 정벌할 때 봉황새의 기선에서 온다는 신화를 만들어내서 자신이 천명에 순응해서 은나라를 면한다는 합법성을 증명했다. 은주시대 사람들은 태평 성대를 만날 때는 봉황이 상서로운 조짐을 드러낸다고 믿었다. 국어의 주나라가 일어날 때 봉황이 기산에서 울었으며 죽석 이 년에 문왕 원년이 봉황이 기산에서 모여들었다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은말에 주왕은 애첩을 총애하고 충신을 살해하면서 민생을 도탄에 빠뜨렸다. 그때 봉황 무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서쪽 깃땅의 공중을 선회하고 지금의 주공묘 북쪽 기슭 봉황산에서 서식하면서 목을 길게 빼고 오랫동안 울었다. 당시 서백의 희창과 아들 희발이 백성의 고통을 안타까워했고 한편으로 상서로운 새의 울음소리를 듣고서 인재들을 모아서 병마를 훈련시켰다. 때가 되자 이들은 하늘의 뜻에 순응해서 목야 전쟁을 일으켜서 일거에 은 왕조를 무너뜨리고 장장 팔백 년 가까이 유지된 주 왕조를 건립했다. 전설에 따르면 봉황은 봉황산에서 신선이 되고 깃털이 떨어져서 옷에 흙이 되었는데 색채가 선명하고 빼어나서 사람들이 봉황퇴라고 칭하고 퇴적할 때 쌀퇴 주공묘를 팔공의 하나인 단혈봉적으로 기렸다. 시경은 봉황이 우는구나 저 높은 맷뿌리에서 오동나무가 자라는구나 저 햇빛을 바라보면서라는 노래 가운데 높은 맷뿌리는 곧 봉황산의 맷뿌리를 가리킨다. 춘추전국시대 동이는 점점 중화인과 융화됐지만 문화전통과 뭐 토템 숭배에 있어서는 여전히 자체적인 특색을 유지했다. 소주국은 노나라와 등나라 사이에서 유치하며 여전히 봉황 토템 숭배의 풍속을 보존했다. 그래서 사실 공자도 노나라 산동반도가 동이족 땅이죠. 그러니까 치우가 죽은 데도 여기고, 원래는 이제 공자는 송나라 사람이죠. 송나라가 은나라 후예하니까 결국 동이족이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이라는 말이 있죠. 그렇죠? 맞긴 맞죠. 예, 혈통으로는. 닭의 원래 명칭은 봉황이다. 서주전설의 봉황이 기산에서 울다가 진창으로 날아온 진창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놀라 보개로구나 외쳤다는 기록이 있다. 닭은 고대 인류에게 길들여진 최초 동물로 야생을 봉황이라고 부르고 사육하는 것은 닭이라고 했다. 산서성 바오지시 남쪽 진창성은 계산, 개봉산으로도 불린다. 닭은 길들이기 전까지 고귀한 봉황대제를 받아서 유수에서 나온 용과 이름을 나란히 해서 모두 상서로운 징조를 나타냈다. 하지만 사육되기 시작한 뒤로는 집에서 기르는 닭을 용도에 따라 산란계, 육계, 투계 세 가지로 나눴다. 수탉은 새벽을 알린 닭으로 임명되어서 약간의 발언권을 가졌다. 암탉도 소리내서 울 수 있지만 고대인들은 암탉을 성차별했을 뿐만 아니라 미신과 거짓말까지 나올줬다. 주역 계사전의 상서 목서에서는 모두 암탉이 새벽을 울면 집이 궁해진다고 했다. 즉 암탉이 새벽에 우는 것은 패가망신의 조짐이라는 것이다. 덕을 가지 지닌 가금이라고 불린 덕개미 등은 사육하고 식용으로 잡아먹고 희롱한 것뿐이다. 이 이후로 용과 봉이 상서로움 나타내는 조화로운 관계가 용은 하나 있고 봉은 아래 있는 상하관계로 바뀌었다. 진왕조의 영성도 동의 한 갈래다. 영은 연의 이체자이면서 토템은 제비이다. 영을 성으로 하는 동이족 일파는 서쪽으로 옮긴 뒤 주왕실의 부용국이 돼서 말을 길렀다. 동주 초에 평왕을 호위에서 낙읍으로 천도한 데 공을 세워서 제후로 봉해지고 진을 건립했다. 이후 진시황 영정은 육국을 멸해서 중국 역사상 최초로 천하를 통일하고 다민족 중앙집권적인 전제주의 영조를 건립했다. 진시황은 중국 최초로 황제가 됐고 영성은 봉황 토템에서 용 토템으로 전환하는 데 성공했다. 신화전설과 토템 숭배에는 한 민족의 집단 무의식이 함축되어 있다. 이런 문화보호를 이해하려면 묵자 출생과 같은 전설 및 부모가 왜 묵자를 적이라고 명명했는지 쉽게 이해할 수가 있다. 소손인 목자와 공수반은 나무를 이용해서 연과학을 만들어서 하늘에 날리고 사흘 동안 내려오지 않게 했는데 어쩌면 이는 하늘을 나는 조상에 대한 갈망일지도 모른다. 비상을 동경하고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추구하는 꿈을 동이족 나아가 전체 미-, 중국 민족의 꿈이라고 할 수 있다. 비록 날개를 가지고 있지만 날아오르는 능력을 상실한 닭은 평생 자유롭게 나는 쾌감을 느낄 방법이 없다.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곤 공-, 우리에서 곡물로 쪼아먹거나 진흙 속에서 먹이를 찾는 것뿐이다. 이건 역시 하나의 생존 방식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들은 이미 높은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와 봉황으로서 기산에서 날던 낭랑한 소리를 상실했다. 야생과 사육은 전혀 상반된 생존의 명제다. 묵자의 적이란 명칭에 대해서는 한 민족의 아주 풍부한 잠재의식이 담겼다. 묵자 출생에 관한 전설은 비록 시골 사람들의 신기한 상상과 아름다운 축원이 깃든 것이지만 적이란 글자는 너무 천착해 꿰맞춘 것인지 모른다. 챔무는 장자유한 묵적서기. 그래서 묵자 이름 적이란 데서 자신의 이름을 밝혔다. 유자를 왜 완이라고 묵자를 왜 적이라고 했는가? 이건 우원이긴 하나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건대 이건 당시의 복식에 따라서 부른 거다. 적은 설문에서 꼬리가 낀 꿩이라고 불렸다. 야생 고대의 야인은 꿩의 깃털로 관을 장식했다. 뭐 고구려도 그랬죠. 이른바 적은 묵가에서 야생 꿩의 깃털을 모자에 꽂아서 장식으로 사용한 것이다. 묵가에서는 왜 적관을 썼을까? 적관은 본래 야인의 복식으로 묵자들은 직접 노동에 힘쓰고 정수리가 달라서 발꿈치에 이를 정도였으며 예물을 숭상하지 않았다. 예스트로 꿩의 깃털로 모자를 장식하고 비루한 야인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다. 또 꿩의 깃털은 닭털과도 유사하다. 묵자들은 적관을 쓴 것이 마치 야인이 닭털로 모자를 장식한 것 같다. 이런 복장은 당시 사람들에게 미개의 습속으로 여겼다. 마치 자로가 공자에게 교화받기 전 복장으로 우아한 공문제자들에게 무시당한 것 같다. 사기 중리제자 열전에서 자로 성품 거칠고 용맹을 숭상해서 심지가 강직했다. 수탉의 꼬리로 만든 관을 쓰고 수태지 가죽 주머니를 허리에 차고 공자를 업신여겼다. 공자가 예로서 대하여 조금씩 바른 길로 인도하자 자로는 뒤에 유복을 입고 예를 표현하면서 문인들을 통해서 제자되기를 청했다고 기록됐다. 장자, 얘 자로도 이제 동이족이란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위나라도 동이족이죠. 어떻게 보면 좀. 전자방에서는 유자가 둥근 관을 쓴 것은 천시의 밝음, 네모진 신을 쓴 것은 지형의 밝음을 나타낸다고 했다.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는 관념을 복식에 반영한 것이다. 유가의 복식과 묵가 복식은 유가는 우아하고 묵, 묵가는 비루하다는 식으로 선명하게 대조를 이룬다. 유가는 복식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다. 이는 사람의 의상에 의지하고 말은 안정에 의지한다는 외형의 추구일 뿐만 아니라 일종의 사유관념과 사상적 금지를 반영한 것이기도 하다.
예기 방기편에서는 공자는 무릇 내란 의심스러운 것을 밝히고 미세한 것을 분별하면서 백성의 잘못을 막는 것이다. 따라서 귀천의 등급이 있고 의복의 구별이 있으며 조정의 지위가 있게 되면 백성은 사양하는 바를 알게 된다고 했다. 공자가 보기에 의복관대는 비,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 예의 등급 및 정치 질서 관련된 중요한 문제였다. 주례에선 중요한 예가 삼백 가지, 사소한 예가 삼천 가지라고 해서 각종 복식의 재질, 규격, 색깔, 무늬 등 세세한 절목에까지 매우 엄격하고 번세한 규정이 있었다. 관면복식은 신분 등급을 나타낸다. 따라서 유가 입장에서는 모자 위에 닭의 깃털을 꽂은 묵가를 보면 어떤 생각을 가졌을지 명약관화하다. 묵자의 비유편에서는 묵자와 유가 옷에 관련된 대화가 난다. 유자가 이르길 군자는 반드시 옛말을 하고 옷을 입은 뒤에야 인을 이룰 수 있다고 했다. 그러자 묵자가 반박했다. 소위 옛날의 말과 옷이 이란 것은 당시에는 모두 새 것이었다. 따라서 옛사람이 그렇게 말하고 입었다면 군자가 아닐 것이다. 그렇다면 군자 아닌 옷을 입고 군자 아닌 말을 한 뒤에 인을 이루었단 말인가. 묵자는 선복 후행의 유가를 비판한 것이다. 행동은 어떤 옷을 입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땅히 행위의 효과로 귀결된다고 봤다. 묵자 공맹편에서도 이와 관련된 묵자의 공맹에 대화가 실려있다. 공맹자가 장보관을 쓰고 허리에 호를 꽂은 유복 차림으로 묵자를 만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군자는 의복을 제대로 갖춘 뒤에 행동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행동을 한 후에 옷을 차리는 것입니까? 행동은 옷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함을 아십니까? 옛날 제환공은 높은 관을 쓰고 넓은 띠를 두르고 금으로 만든 검에 나무 방패를 들고서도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진문공은 거친 삼벽과 양가죽 옷을 입고 가죽끈을 허리 칼을 차고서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초장왕은 화려한 관에 색실로 각근을 매달고 진홍색 장포를 입고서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오랑구천은 머리를 깎고 문신하고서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이 대왕은 복장은 달랐지만 행동은 똑같았습니다. 춘추오패죠. 저는 이를 통해서 복장이, 행동이 복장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저는 산을 보류하는 것을 상스럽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호를 버리고 장보관을 바꿔 쓰고 다시 선생을 뵙고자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지금 이대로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호를 버리고 장보관을 바꾼 뒤에 다시 만난다면 그 행동은 정말 복장에 달려있는 것이 됩니다. 군자는 반드시 옛말을 하고 옛 옷을 입어야만 인을 갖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 은주왕이 대신은 비중은 천하에 포악한 사람이었고 기자와 미자는 천하의 성인이었습니다. 이들은 똑같이 옛말을 했지만 한쪽은 인하고 한쪽은 불인했습니다. 또 주공단은 천하의 상인이었고 관숙은 천하의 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똑같이 옛 복장을 입었지만 한쪽은 인하고 한쪽은 불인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인하고 불인하면 옛날의 복장과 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또 그대는 주나라를 본받고 하나를 본받지 않으니 그대가 말하는 옛날은 진실한 옛날이 아닙니다. 이처럼 유가와 묵가는 의복을 입는 문제에서는 서로 다른 사유 방식을 갖다. 묵가의 허리 하리파인식 복장은 당시 수많은 비난을 받았다. 우한 집에는 들일 수 없는 기이한 복장으로 이게 원래는 전국시대 초나라 민간에서 유행한 가곡의 일종으로 현재는 통속적인 문학예술을 가리킨다. 이와 반대로 양춘백설은 우아하고 고상한 문학예술을 가리킨다.
일부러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려고 한다는 오해도 받다. 장자 천지편의 묵가의 복장에 대한 장자의 신랄한 비판과 조롱이 있었다. 양주와 목적은 홀로 동떨어져서 행동하며 스스로 본성을 찾다고 여기지만 내가 말한 본성을 찾은 것이 아니다. 무릇 자기를 괴롭게 하면서 본성을 찾다고 한다면 비둘기나 올빼미가 새장 속에 갇힌 것 역시 그 본성을 찾았다고 할 수가 있다. 또한 추세택의 마음, 소리와 빛깔로 그 안을 막고 가죽관이나 물총새의 깃으로 장식한 관을 쓰고 호를 꽂고 큰 띠를 두르며 옷자락이 긴 옷으로 몸 밖으로 얽어맨다. 안은 울타리를 쳐서 막고 바깥은 밧줄로 겹겹이 묶고서 스스로 본성을 찾다고 한다면 이는 고체인이 뒤로 결박당해서 손가락이 겹쳐지고 호랑이나 표범이 우리 안에 갇힌 것도 본성을 찾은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 유생들이 입은 옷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처럼 묵자의 적이라는 단 한 글자로 유가묵가 도가사에서 지향하는 인생관 및 풍속의 견해가 얼마나 다른지 알 수가 있다. 역대 왕조의 복식에 드러난 사상관념과 심미적인 취향 등에는 깊이 있는 의미가 내포됐다. 선충원은 중국 고대 복식 연구의 복식이 함축된 내용을 심도 있게 분석했다. 그 전국 갈미관 피연갑 기사란 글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 특히 중요한 점은 투구에 새의 깃털 두 개를 꽂는 것이다. 역사관에서 관련 조무령왕의 호복기사 가운데 갈관, 준위관과 관련이 있거나 혹은 그것과 상통한 점이 있다는 것이다. 거기에 갈에 꼬리를 쓴 것은 고금경에서 갈관은 무사가 착용하는 것을 용맹을 상징한다고 설명했다. 응소의 한관의에서도 호분, 호위병은 투구에 갈의 깃털을 꼽는다. 갈은 맹금류 중 가장 강한 것이다. 포격할 때 발톱을 부숴야 한다. 꼬리는 위에서 곡물에 붙인다고 했다. 또 속한서에는 우림, 금위군의 좌우 감독은 모두 무관을 쓰고 갈의 꼬리를 두 개 더한다고 했다. 호분 기사는 반드시 투구에 갈의 꼬리를 꽂고 호랑이 무늬 옷을 입었다. 이천여 년 전 무장들이 일괄적으로 투구의 갈의 꼬리 형상을 단 것은 모두 여기서 발전된 것이다. 복식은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 봉황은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꿈이다. 이천 년 이래 여러 학자들이 위로 하늘에서부터 아래로 땅속까지 뒤지듯 방대한 역사자료를 통해서 고증하려 했지만 묵자는 이름과 성이 없고 부모도 없으면 심지어 아내와 자식조차 찾을 수가 없다. 묵자가 송나라 대부라는 사마천에서는 아마도 묵자 조상에 대한 고증에서 비롯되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출생지가 공자랑 똑같죠. 그 조상의. 구제강의 선양의 전설은 묵가로부터 시작됐다는 글에서 묵, 황씨 그의 본래 성씨고 이성으로부터 그가 공자 목이의 후예이며 원래 송나라 종족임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통쇄는 춘추자전연구에서 구제강의 설에 동의해서 묵자는 사실 목이자의 후예이고 무기가 씨인데 줄여서 목이 되었다고 했다. 목, 공자 목이의 또 다른 이름은 묵이수고 자는 자어. 자기 그 동, 아우한테 송나라 왕을 물려준 사람이죠. 야, 그는 송 양공의 이복형으로 송나라 좌사했다. 목이 사후에 그의 아들 공손우가 좌사를 물려받았다. 공손우 사후에는 그의 손자 어석이 좌사, 어부가 소제가 됐다. 송공공이 죽었을 때 기원전 오백칠십 년 내부의 권력 다툼이라서 어석과 어부가 패하고 팽성으로 도망쳤다. 사 년 뒤 송나라가 팽성을 포위 공격하자 어석과 어부는 진나라에 구원을 요청했다. 진나라가 출병해서 어석과 어부를 진나라로 맞아들이고 호구의 거처를 마련했다. 이것이 역사상 유명한 묵어씨가 진나라로 옮긴 사건이다. 호구는 호구, 항아리호 또는 양호라고 부른다. 이로써 묵자의 조상이 송나라 귀족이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다.
공자랑 그 대립한 사람도 양호 여기 있는데요. 목이국은 원래 은왕조를 건립한 성과 같은 나라이다. 동주의 지명 자료를 참고하면 청대 도광 이십육 년 등현지 청대의 유명한 신 왕사장이 호태산을 지나면서 느낀 감정을 노래한 것이 회광원데 어떤 해인지 전해 듣기가 여기가 주를 정벌한 곳이다. 지금 노래하는 어린아이들은 오히려 난쟁이를 원망하는 듯하는 시가 실렸다. 이 책의 편집자 왕특선은 고금 자병에서 호태산 아래 목이정은 나무와 가까이 있어서 온통 푸른색이라고 있고 목이정은 호태산 아래에 있으면서 또한 목석촌이 있다고 했다. 태의 이름이 이로 간혹 음이 바뀌기도 한다고 덧붙였다. 역대 지리학자들은 등주가 상족의 발원지며 상족이 서쪽으로 이주하면서 동족이 목이씨를 이곳에 분봉하고 목이국이라고 칭했다고 여겼다. 주대에서 목이국은 소주국의 영지로 전락하고 그 뒤 송주노제의 부용국이 됐다. 춘추시대 송양공 자신의 조카 사마서를 소주 안에 목이에 분봉하고 목이자로 칭했다. 목이자의 후손은 이곳에서 번성했다. 목이국이 소주국으로 바뀜에 따라서 목이는 귀족에서 평민으로 강등됐다. 이런 거대한 변화는 묵자 일생에서 상을 높이고 주를 낮추려는 잠재의식을 갖겠다. 묵자 세계와 관련해서 원화성찬에서는 묵씨는 고죽군의 후예로 본래 묵태씨인데 뒤에 묵씨로 바꿨다고 했다. 양상쿠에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원화성찬에서 서술이 일리가 있다고 보고 남북조 시대까지 중국 묵태씨라는 성이 있었다고 주장했다. 사기 은본기에는 은대 후대에 목이씨가 있었다고 기록했다. 강원육지의 이는 주석에서 송공자 목이의 후예며 목이를 씨로 삼았다고 했다. 목이는 묵이로 또 쓰며 적과에는 고음에서 서로 같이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묵적과 목이는 별칭일 가능성이 있다. 구제강의 선양의 전설은 묵가에서 시작됐다는 글에서 묵자세가의 비교적 체계적으로 고정했다. 사기색은 백이은열전에서 응소의 말을 이용해서 고죽국은 백이은하려며 군주의 성은 묵태씨라고 했다. 사기정의 주본기에서는 관지지를 이용해서 고죽은 은대지은 고죽국이며 성은 묵태씨라고 했으니 백이의 성이 묵태임을 알 수 있다. 묵자는 고죽군의 후예이며 묵태를 줄여서 묵을 성으로 삼은 것이다. 양옥승의 한서 고금인 표고에서는 북주서 이봉전을 보면 원래 성은 묵태. 근데 피난하면서 고친 것이다. 근데 태는 이지 태가 아니다 라고 했다. 이에 근거하면 태는 응당 이를 거한다. 남북조시까지 묵태라는 성이 있었다. 잠보론의 지시성 편에는 목이씨를 미자의 후예로 봤다. 송나라 후예죠. 미자도. 세본에서는 송양공의 아들 무기수가 대사마가 되었고 그의 후손 가운데 무기고가 있었다고 했는데 송양공의 아들은 송양공 형의 아들로 와전된 것이다. 통지시종약에서 묵태는 송성공의 아들 묵태의 후예라고 했는데 송성공은 송환공의 잘못이다. 묵이는 줄곧 목태로 쓰였으며 백이성과 부합된다. 자시전 희공 팔 년 송태자 자보 공자 목이가 서로 나라를 양보한 일이 실려있는데 자보는 목이가 저보다 나이가 많고 어집니다라고 했고 목이는 나라를 양보할 수가 있다면 그보다 더한 어짐이 있겠습니까? 라고 했다. 이는 백이 숙제가 서로 나라를 양보한 전설과 매우 흡사하다. 논어수리에서도 백이와 숙제는 어짐을 구하여 어짐을 이루는데 무슨 원망이 있겠는가라고 했다. 백이와 목이가 나라를 양보한 일이 매우 비슷한 데다 성도 같고 이름 또한 거의 같으니 아마도 한 사람의 전설이 분화됐을 것이다. 목이가 연장자에게 백이라고 칭했고 숙제는 태자 자보일 것이다.
묵자는 백이의 후예이고 실제로는 공자 무기의 후예이다. 논어정의 편에선 춘추소양편을 인용해서 백이의 성은 무기라고 했는데 무기의 두 글자를 없애고 간단히 무기라고 한 것이다. 구제강 더 엄밀한 고증을 거쳐서 묵자의 조상이 바로 주나라 곡식 먹는 것을 부끄럽게 수양산 아래서 굶어 죽은 백이와 숙제라고 추론했다. 사마천은 사기 백이와 숙제 사전을 열전 칠십 편을 천번에 두었다. 이로부터 태사공이 두 사람의 인품을 얼마나 견고하고 추앙했는지 알 수 있다. 사기 백이열전 기록을 보자. 백이와 숙제는 고죽군의 두 아들이다. 아버지는 숙제를 세우고 싶어 했는데 아버지 죽자 숙제가 백이에게 양보했다. 백이는 아버지의 명이라고 하면서 달아나갔다. 숙제 역시 자리에 오르려고 하지 않고 도망갔다. 나라 사람이 가운데 아들을 세웠다. 이에 백이와 숙제는 서백 창이 노인을 잘 모신다는 말을 듣고 가서 기다려갔다. 도착해보니 서백은 죽고 무왕이 나무 위패를 싣고서 문왕이 추존한 다음에 동쪽으로 주를 토벌하려고 했죠. 상나라죠. 백이와 숙제는 말고비를 잡고서 아버지가 죽어서 장례를 치르자는데 창칼을 들다니 효라고 할 수가 있겠소이까. 신하로서 군주를 죽이는 것을 인이라고 할 수 있겠소이까 라면서 간했다. 좌우에서 이들을 죽이려고 하자 강태공이 의로운 분들이라고 하면서 부축해서 떠나겠다. 무왕이 은나라 난리 평정하고 천하가 주나라를 받들었지만 백이와 숙제는 이를 부끄럽게 여겨서 주나라 곡식을 먹지 않고 수양산에 숨어서 고사리를 캐어 먹었다. 죽기 굶어 죽기에 앞서서 이런 노래를 지었다. 저기 서산에 올라서 게살을 캐노라. 폭력으로 폭력을 바꾸고도 그 잘못을 알지 못하노라. 신농우하는 이미 사라졌으니 우리는 어디로 돌아갈까나. 아, 막막하구나. 운명이 다 있나 보다. 마침내 수양산에서 굶어졌다. 선진제자는 이구동성으로 백이와 숙제를 칭송했다. 공자는 논에서 옛날의 현이다. 옛날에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약하게 굴었던 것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원망한 일이 드물었다. 어짐을 구하여서 어짐을 얻었는데 무슨 원망이 있겠는가로 칭송했고 자기 뜻을 굽히지 않고 몸을 욕되게 하지 않았다고 찬탄했다. 맹자는 백이와 숙제를 성인이면서 깨끗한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관자는 백이와 숙제는 그들의 죽음 때문에 유명해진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행실을 잘 닦았기 때문이라고 평했다. 한비자는 성인의 덕은 요순 같고 행실은 백이와 같다고 말했다. 자신의 이상을 위해서 순절한 신 굴원은 초사 구장 굴송에서 홀로 우뚝 서서 변치 않고 깨끗이 세속 떠나서 속되지 않는 귤나무로 백이와 숙제의 인격적인 매력을 표현했다. 쌀 다섯 말 때문에 허리를 굽히지 않은 도연명은 시를 지어서 찬송했다. 나를 양보한 백이와 숙제는 함께 바닷가 귀퉁이로 간다. 하늘의 명을 받은 이가 혁명을 하니 속세와 연을 끊고 궁벽한 곳에 살았네. 고사를 캐면서 소리 높여서 노래하면서 황제와 순임금을 생각한다. 고든 기품은 세속을 하찮게 여기니 나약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네. 표일 호방한 시 선 이백도 이런 시를 지었다. 청운의 뜻을 품은 소년들이 활을 끼고 장대 외편에서 노네. 말 타고 나오자 사방에서 피하니 유성같이 쏜살같이 달려가 나오네. 금탄으로 나는 새 떨어뜨리고 밤에는 기루에 늘어놓으니 백이와 숙제는 어떤 사람이길래 홀로 서산에서 절개 지켜서 굶어 죽었나. 백거이 역시 시로서 백이 숙제를 찬탄했다. 아침에 산에 올라서 고사리를 캐고 저녁에 산에 올라서 고사리를 캐는데 한 해가 저물면 고사리도 다 없어지고 허기를 어찌 채울고 앉아서 흰 바위 아래서 물을 마시며 손으로 푸른 소나무 가지를 쥐고 박자 맞춰서 긴 노래를 부르니 소리가 맑으면서도 슬프구나. 마구간의 말이 살찌지 않은 것은 항상 매어 있으면 고통스럽기 때문이고 살찐 돼지가 배불리 먹지 않으면 끝내 희생으로 쓰일까 걱정하기 때문에 항상 이 노래를 부르면서 늘 고통과 굶주림을 위로한다네.